자, 안녕하세요. 데저트이글입니다. 마이크 테스트. 마이크 테스트 1 2 3 4 1 2 3 4. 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데저트이글입니다. 네, 구독자 3만 명 이벤트로 한번 전국 팬정모를 해보기로 했는데 바로 모레입니다. 아니, 내일이네요. 3월 25일 오후 12시 인제스피디움 주차장에서 뵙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뭐 세네 번의 또 이제 번개가 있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랜덤한 그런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제가 또 많지는 않지만 제 사비로 또 선물들을 몇 개 준비해 봤습니다. 오신 분들 제가 또 이제 정모를 하는 목적은 우리 시청자분들을 직접 만나고 여러분들 뭐 자동차도 한번 구경하고 놀고 촬영하고 뭐 이런 이제 소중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 소소한 이벤트고요. 네. 서경권에 시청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처에서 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또 자동차 그 문화의 어떤 상징적인 공간인 인제 서킷을 한번 정해봤습니다. 거기가 또 이제 자동차들이 많이 왔을 경우에는 모이기가 좀 수월하거든요. 또 이제 뭐 자동차로 뭐 떼빙하고 또 이제 막 차들 많이 모여 있으면 또 어그로도 끌리고, 저는 항상 그 불법적이거나 그런 것들 전혀 배제하고 가려고 합니다. 네, 법 테두리 안에서 하는 자동차 좋아하는 분들의 모임. 몇 명이 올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오신다는 분들이 한 10명 정도 됩니다. 제가 또 이제 4월에는 드래그, 이제 온딜카 드래그 대회 때 이제 4월 말에는 이제 대구 쪽으로 갈 거고, 그래서 경상도 쪽 한번 이제 훑어보려 하고요. 그다음에 기회 되면 이제 충청도, 전라도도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오늘 첫 정모, 예, 그 전에 이제 뭐 세차 번개나 그냥 이제 뭐 남한산성 번개, 뭐 이게 그 랜덤한 번개들을 했었는데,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한번 이제 공식적인 정모고요. 뭐 이제 뭐 100명, 200명은 안 오겠지만, 네, 뭐 이제 오신 분들 인사도 나누고 얼굴도 뵙고 차도 구경하고 뭐 이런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뭐 회비를 걷거나 이런 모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또 뭐 여러 가지 뭐 음료나 뭐 음식 같은 거는 준비 못해요. 알아서 각자 독자 생존하도록 합시다. 그리고 또 이제 제가 4월 1일 날 이제 슈퍼 챌린지 슈퍼 아베오 클래스에 출전합니다. 또 이제 제가 또 이제 레이싱 경기에 또 이제 경험을 한번 쌓아보려고 해서 또 한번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나가볼 것 같고요. 네, 아무튼 네, 몇 명이 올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멀다 보니까 한 10명 정도 올 것 같습니다. 그 10명의 용자는 누구일지 한번 다음 영상에서, 물론 정모하는 영상도 당연히 찍습니다. 물론 얼굴이 나오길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선글라스에 복면에 모자 쓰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면은 카메라를 도망 다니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또 이제 뭐 핸드폰 송풍구 거치대, 그 다음에 이제 조인트 거치대, 그 다음에 이제 뭐 기계식 키보드, 그 다음에 제 소장품들 뭐 몇 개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오신 분에 한해서 한정판 스티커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정모 때마다 스티커 디자인을 조금씩 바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정모를 참여하시는 분한테 뭔가 혜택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이 스티커는 여러분들 차에 붙이실 분만 드리겠습니다. 5,000원에 팔겠습니다. 제가 네, 그 판 가격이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예, <laughs> 제가 장사하려는 거 아니고요. 아시죠? 네. 아무튼 많은 분들, 그리고 질문하신 분이 있어요. 차가 없거나 내 차는 이제 후진 국산차인데 오면은 뭔가 주눅 드는 거 아니냐, 그런 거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. 차로 사람을 평가하고 괄시하는 사람이 그게 잘못된 사람입니다. 데저트 이글을 보고 싶으신 분은 인제 서킷으로 3월 25일 오후 12시까지 오시면 됩니다. 저는 조금 더 일찍 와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이 끝이 아니라 오늘 이번에 참가하시지 못하는 분들 사정이 있어서 뭐 와이프의 허락을 득하지 못한 분, 그날 뭐 여자친구랑 뭐 타이틀 방어전을 해야 되시는 분, 그냥 뭐 그날 뭐 다른 일이 결혼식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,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안 오셔도 뭐 저는 다 그 마음 다 알고 있습니다. 아무튼 그럼 3월 25일 이 영상이 올라가는 게 아마 토요일일 것 같은데 보고서 또 오실 분들, 자, 제 플러스 데저트이글 69예요 아이디. 네, 그 카톡 주시면 되고, 근데 와가지고 뭐 어디 막 엄한 데 찾지 마시고, 운동장에 아마 그 주차장에 있을 겁니다. 네, 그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데저트 이글과 함께하는, 네, <laughs> 2018년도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. 제 영상 사랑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fuck you 아니에요. 저희 회사 앞에 있는 조형물입니다.
300m 앞에서 왼쪽 방향.